안내견 공부 중. 이게 뭐 공부예요? 수학? 영어?
시각장애인 안내견 수업 중이에요. 퍼피워킹이라고 사회화 수업이에요.
그게 뭔데요?
안내견 되기 전에 사람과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는 교육이요.
사람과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요? <laughs> 그거 나한테 필요한 건데. 응? 야, 너 짖지도 않네? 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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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왈 못 짖어? 응?
얘는 잘 안 짖어요. 사람이 놀랄까 배려하는 거예요.
아, 배려.
근데 그쪽은 어떻게 하다 여길 들어오게 됐어요?
그게 그냥 걷다 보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서.
걸어요? 왜요? 어디서부터 걸었는데요?
도산, 거기서부터요. 한 4시간 걸었나?
4시간이요?
돈이 없어서. 원래 돈 좀 있긴 했었는데 친한 동생 놈 줘가지고. 사실 제가 오늘 출간